안녕하세요, 쿠아입니다. 얼마 전에 부산에도 눈이 내렸습니다. 제가 부산에 살고 있는데 부산은 정말 눈 보기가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시켜드릴 배우는 꼬리 지느러미에 칼을 달고 다니는 소드테일입니다. 부산에 눈 온 거랑 무슨 상관이냐고요?
어?
그나저나 저 오색사 꼭 진주린 뒤집어 놓은 것 같지 않나요?
아니요, 똥인데요?
송사리과인 소드테일은 난태생입니다. 많이 알려진 배우는 아니지만 굉장히 눈에 띄고 오늘 이 영상을 보면 아마 평생 기억할 수 있는 그런 배우입니다. 그 이유는 이 녀석들 특징에 있는데요. 바로 성별을 바꿀 수 있는 배우입니다.
와우.
수조 세팅해주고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인공산호입니다. 무거운 플라스틱 재질로 돼 있어서 물에 쉽게 가라앉는 좋은 수조 세팅 아이템입니다. 산호도 자리 잡아주겠습니다. 수온은 이십이 도에서 이십육 도가 적당합니다.
안녕하세요.
잘 나오고 있어?
반가워.
새해 복 많이
안녕.
실례합니다.
받으세요.
말이다. 물론도 마음에 드네.
들어온 지 오 초 지났어.
그런가?
온도맛
성별을 바꿀 수 있는 대표적인 물고기는 해수어인 흰동가리가 있죠.
엥? 진짜? 거짓말.
소드테일도 흰동가리와 같은 성별을 바꿀 수 있는 신기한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성별을 바꿀 수 있는 특성은 암컷한테만 있는데요.
소드테일은 수조 안에 수컷과 암컷 균형을 맞춰 살아가는 배우입니다. 잘 살고 있다가 수컷이 용궁으로 가거나 사라지게 되어 암컷 비율이 많아지게 되면 암컷이 수컷으로 성전환을 하는데요.
신기하지? 나도 신기해.
하지만 만약 암컷이 용궁으로 가면 아무 일도
없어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소드테일의 암수 구분은 배우들 먹이 주는 것만큼 쉬운데요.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꼬리 지느러미가 평범하면 암컷, 꼬리 밑부분의 밑쪽 지느러미가 길게 뻗어나와 있는 것이 수컷입니다. 수컷 꼬리 지느러미 부분에 엄청난 비밀이 숨어 있는데요.
비밀?
수컷 꼬리 부분의 지느러미는 무려 몸 길이의 두 배까지 자란다고 합니다.
확실한 거 맞아? 확실한 거 맞냐고? 확실.
아, 좀 가만히 있어.
뭐하냐?
건들지 마라.
건들증으로 피했죠. 어림도 없죠.
내가 참는다.
소드테일은 암컷끼리는 괜찮은데 수컷끼리는 텃세를 부려서 많이 싸우는 경우를 볼 수 있습니다. 먹이는 가리는 거 없이 잘 먹는데요. 하지만 암컷이 밥을 너무 많이 먹을 경우에는 살이 쪄서 산란이 불가능해진다고 합니다. 소드테일은 진짜 건강한 배우입니다. 생존력 하나만큼은 정말 대단한데요. 그런 소드테일 어떤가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